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단편괴담 게임 속 귀신. 방학을 맞아 집에서 컴퓨터를 하고 있던 영민은 인터넷을 하던 중 문득 한 블로그에 글을 보게 되었다. 게임 속에 있는 귀신? 현실에도 귀신이 없는데 무슨 게임 속까지 귀신 타령이야? 할 것도 없던 차에 일단 읽어보기나 하자는 마음으로 글을 클릭했다. 블로그에 적힌 내용은 이랬다. 특정 서버에서 튜토리얼을 마친 뒤 넘어가는 첫 번째 마을에 도착하게 되면 어느 캐릭터가 먼저 대화를 건다고 한다. 그때 그저 대화를 나누는 것은 상관없지만 그 캐릭터를 따라가게 되면 갑작스레 컴퓨터에 전원이 나가게 되고 이후에 플레이어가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지만 소문에 의하면 죽게 된다고 한다. 블로그의 글 작성자는 대화까지는 해보았지만 따라가지는 않았다고 한다. 뭐야, 너무 뻔하잖아. 이런 걸로 유저들 끌어들이려는 광고 아니야? 귀신이라면 모든 서버에 나타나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렇게 말하면서도 궁금해진 영민은 게임을 검색한 뒤 다운로드를 받았다. 다운로드를 하고 있는 와중에 회원가입을 하였고 하염없이 다운로드 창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러다 지루해졌는지 잠이 들었다. 얼마나 잤을까? 방 안은 어두워져 모니터의 불빛만이 영민의 방을 밝히고 있었다. 잠들었나 보네. 다운로드는 다 됐나? 불을 켜고 모니터를 보니 어느새 게임의 시작 화면이 나오고 있었다. 다운로드만 누르고 잠들었던 것 같은데 다운로드가 끝나면 자동으로 켜지게 돼 있나? 영민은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로그인을 한 뒤 캐릭터를 생성했다. 그런 광고치고는 꽤 괜찮은데? 튜토리얼을 마치고 첫 번째 마을로 이동되었다. 그리고 잠시 뒤 귀신이라는 플레이어가 영민에게 말을 걸었다. 귀신? 아이디가 귀신이야? 너무 유치하고 뻔하잖아.
영민은 이것이 그저 유저를 끌어들이려는 광고임을 확신하고 귀신이라는 플레이어와 대화를 이어나갔다. 기본적인 게임에 대한 이야기와 일상 이야기 등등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귀신은 영민에게 따라오라고 하였다. 드디어 그 뒤의 내용을 알 수 있을 것 같았다. 영민은 그 내용만 알고 나면 게임을 끄고 지워버릴 생각이었다. 귀신을 따라가다 보니 어느 집에 도착했고 안으로 들어가자 집안이 온통 빨간색으로 피칠갑이 되어 있었다. 이벤트 치고는 상당히 공을 들인 것 같았다. 그리고 이내 귀신이라는 플레이어가 영민의 캐릭터를 적나라하게 살해하는 모습이 보였고 컴퓨터가 꺼지게 되었다. 뭐야 이거? 진짜잖아. 그저 재미있는 이벤트를 잠시나마 즐겼다고 생각한 영민은 컴퓨터의 전원을 눌러보았다. 그러나 컴퓨터는 더 이상 켜지지 않았다. 다음 날 영민은 심장발작으로 인해 눈을 뜨지 못했다. 선배, 이것 좀 보세요. 뭔데? 요즘 저희 게임 매출이 왜 이렇게 올랐나 했더니 이것 때문인가 봐요. 게임 속에 있는 귀신? 뭐야 이게? 모르겠어요. 귀신이라는 플레이어가 이제 막 튜토리얼을 끝낸 사람들을 데려가서 죽인다는 이야기인데요. 실제로도 사망한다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확인해보려고 접속했다가 게임이 손에 맞는지 남는 유저들이 꽤 되나 봐요. 문제는 한 서버에만 사람들이 몰려 있어서 서버를 늘려야 할 지경이에요. 그래? 그럼 그 유저한테 연락해서 아예 그걸 이벤트로 만들고 광고도 하면 되겠는데? 그 유저한테 고려도 충분히 주고 말이야. 음, 그거 괜찮은데요. 일단 유저 정보를 한번 찾아볼게요. 안 걸리게 잘해라. 그리고 게임 내 데이터베이스에 들어가 귀신이라는 플레이어를 찾아보았다. 그런데 한참 동안 아무리 찾아봐도 귀신이라는 닉네임을 가진 유저를 찾을 수 없었다. 선배님, 이거 귀신이라는 플레이어가 없는데요? 그래? 어, 잠깐만. ban name 들어가봐. 금지된 캐릭터명 파일에 들어가자 그곳에 귀신이라는 이름이 분명하게 있었다.
선배, 그럼 귀신이라는 캐릭터명을 어떻게 만든 거죠?